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렇게 브라인쉬림프 거른 겁니다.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과다할 정도로 이렇게 저희가 급여를 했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게 브라인 쉬림프고요. 구피들에겐 아주 좋은 고단백 영양식이 되겠죠. 구피에게 생먹이 중에 가장 좋은 게 뭐냐고 물으면 저는 과감히 살아있는 brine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지렁이나 다른 이제 뭐 더 고단백인 생먹이들도 있지만 브라인 쉬림프만큼 깨끗하게 아이들 뭐 병 치레 없이 키울 수 있는 생먹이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잘 먹고 있고요. 이렇게 brine을 넣어주면 다음날까지 살아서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치어들의 경우는 1시간에 한 번 정도 소화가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먹이를 급여해 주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 brine을 넣으면 다음날까지 살아서 움직이기 때문에 배가 꺼질 때쯤 자기들이 사냥해서 직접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구피들 잘 키우시는 유명한 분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생 brine을 끓여서 먹이고 있습니다. 자, 보면 되게 열심히 먹고 있죠. 네, 이렇게 성어들도 먹이지만 보시면 이렇게 치어통에도 이렇게 brine을 넣고요. 아이들이 배가 볼록 나올 정도로 먹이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brine을 먹이시면 아무래도 개체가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져요. 발색도 좋아지고 고단백이기 때문에 빵도 커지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brine 먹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